블랙. 야, 아깝다. 왜, 왜, 왜. 블랙 좀.
우리 아까 우리 아까 크림 앞에서 이거 이거 밖에서 그 목소리 바꾸는 게 자기 뭔지 맞추라고 하는 거 하는 거 좋을 재밌었는데.
음. 아, 그게 좀 아쉽다.
저번에 뭐 했지?
응.
너랑 누구지? 제노 형.
어, 맞아, 맞아.
<laughs> 뭐야 이게. 이건 또 뭐야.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거 하고 싶었는데 다 너 때문이야.
맞아, 아깝다. 아, 해봐, 해봐. 너 지금 해봐, 한번.
뭐?
지금 바꾸는 거 해봐.
여기서 해도 돼?
어, 해도 돼.
어떻게? 아, 여기서 하는 거야?
어, 아니네. 아니야, 다른 거다. 다른 거다. 잠깐만요. 야, 있다, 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음성 필터 적응 중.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진짜 완전 낮게 나와.
하면. 어, 적은 중이래. 저, 아니, 근데 팬분들은 너 목소리 듣고 싶잖아. 돌고래. 어? 선상의 목소리 듣고 싶어 하잖아. 그래? <laughs> 그런가?
네. 다시 돌, 다시 돌아왔죠, 지금?
네.
어?